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자바스크립트 reduce 함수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총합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를 제가 열어서 우선 array를 만들어서 값을 넣겠습니다. Array 뭐 값은 랜덤으로 제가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3, 3, 이 모든 거를 이제 합했을 때 나오는 값을 구하는 거죠. 이렇게 암산을 하면은 네, 2가 되고 17이 나와야겠죠. 일단 해보겠습니다. Sum 해서 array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reduce method를 이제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function, 그 다음에 accumulator, 요거는 이제 마음대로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네, 이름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 이렇게 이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Accumulator plus current value 이렇게 이제 해서 console log sum. 네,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Refresh 하면은 네, 17이 나온 게 보입니다. 네, 맞죠? 17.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면은 여기에서 console log, 그 다음에 accumulator, 그 다음에 console log current value. 네, 이렇게 이제 하면 되는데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기 쉽게 아, 네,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은 네, 3, 2, 12, 17 요건 이제 마지막 거겠죠. 요거 제가 일단 안 보이게 해서 네, 하면 되겠죠. 이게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 먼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더했을 때 2가 나오겠죠. 그럼 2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2에서 10을 더하면 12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12가 나왔고요. 12에서 5를 더해서 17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이제 된 거고요. 네, 직접 해보시면 느낌이 있겠죠. 그 다음에 current value 해서 실행하면은 마이너스 1, 15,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3을 제외하고 마이너스 1, 15, 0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네, 어떤 느낌인지 네, 파악이 되시죠? 지금 이렇게 이제 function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할 수 있는데 더 간단하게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rray 똑같이 요거는 이제 하면 되고요. 제가 이제 accumulator를 줄여서 그냥 acc 하고요. 그 다음에 current value는 이제 그냥 value라고 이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arrow function을 이제 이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console log sum1. 네, 한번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은 17, 17 똑같이 네, 17, 17 나온 게 이제 보입니다. 이제 한번 해볼 것은 array 안에 object가 이제 있는 경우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array 2 해가지고요. 뭐 랜덤으로 이제 제가 뭐 넣겠습니다. name을 뭐 제임스 하고요. 그 다음에 age는 뭐 20. 빨리 네, 할 수 있게 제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네, 뭐 대충 네, 할게요. 톰, 그 다음에 테리, 피터, 나이는 뭐 25, 30, 뭐 35 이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구할 것은 age, 나이를 이제 총 합하는 걸로 네, 해보겠습니다. 뭐 var sum array 2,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acc value 하고요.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acc 플러스 value. 네, 요거는 이제 아까 전에 다 했었, 조금 전에 이제 했죠. 그 다음에 console log, 그 다음에 sum3를 했을 때 오류가 나는지 아니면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제가 깜빡했네요. value에서 이제 여기 age를 넣어야 됩니다. 네, value하고 age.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네, 이렇게 코멘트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에러가 나오는지 바로 나오는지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죠. 어디 갔죠? refresh를 다시 할게요. 네, 원하는 답이 안 나왔습니다. 이것을 이게 아니죠. 요것을 해결하려면은 initial value 초기 값을 네, 넣어야 됩니다. 어디에 넣느냐면요. 여기 바로 끝에 여기 이제 넣으면 됩니다. 0을 이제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네, 110이 나옵니다. 110 맞죠? 55, 85 맞나요? 45, 75, 네, 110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10을 만약에 넣는다면은 110 말고 120이 네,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면 되는데 아까 위에 알아본 곳에서도 네, 우리가 바로 여기에 만약에 10을 넣으면은 결과가 이제 달라집니다. 한번 하면은 네, 0을 하면은 17이고요. 만약에 없이 하면은 아까 17, 여기에서 10을 넣으면은 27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직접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초기 값을 이제 저렇게 이제 넣으면은 되는 거고요. 없으면은 0으로 처리가 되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초기 값을 이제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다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제 110이 나왔죠. 여기에서 평균 나이를 구한다 하면은 뭐 array2 그 다음에 length에서 이게 4개니까 네, array2.length 하면은 이제 4 나누기 4가 되겠죠. 그러면 네, 27.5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reduce 함수를 응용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